핸드폰으로 중국인을 가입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. 회원가입 누르시고 이십이 세 이상 선택하세요. 성명을 입력합니다. 닝춘메이로 예를 들어 해보겠습니다. 핸드폰에서 중국어 간체를 다운 받으셔야 합니다. 그래야 입력을 할 수가 있습니다. 핸드폰에서 편집 이동하셔서 언어 입력 선택하시고 언어 추가를 한 다음 간체 중문을 선택하시면 핸드폰에서 중국어를 입력하실 수 있습니다. 닉네임, 영문 숫자 입력하죠. 그 다음 휴대폰 번호, 어, 사전에 중국인한테 받아둔 휴대폰 번호를 입력합니다. 그 다음 인증번호를 불러달라고 해야 되겠죠. 네, 인증번호를 받습니다. 네, 네 자리 불러달라고 해주세요. 그 다음에 신분증 열여덟 자리, 네, 신분증 열여덟 자리도 정면에 나와 있습니다. 신분증 정면에 네, 위챗으로 받아둔 신분증을 첨부할 차례입니다. 주의사항은 위챗으로 다운받은 사진을 편집 없이 올리면 첨부가 안됩니다. 꼭 자르기, 편집을 하셔서 갤러리에 저장한 다음, 다음 첨부하여 주세요. 앞면과 뒷면 네, 차례로 입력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한자를 몰라도 몇 번 해보면 됩니다. 그러면 생년월일이 자동 형성이 되죠. 그 다음 비밀번호, 비밀번호는 영문, 숫자, 특수문자 조합으로 입력하시면 되겠지요. 집 주소는 주소 찾기 하면 찾을 수가 있습니다. 이것 또한 신분증을 보고 정면에 나와 있는 한자를 찾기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. 그래서 어렸을 때 배워둔 천자문이 요긴하게 쓰여지네요. 그 다음 상세 주소 나머지만 입력해 주시면 주소는 끝이 납니다.
네, 후원인 번호 주의해서 입력해 주세요. 한 자리 숫자가 틀리면 엉뚱한 사람한테 가게 되죠. 도랑만 열심히 치고 가재는 못 잡는 격이 되겠습니다. 체크마크에 체크박스에 체크해 주시고 가입자 상세 정보가 나오고 드디어 회원번호가 나옵니다. 감사합니다.